안녕하오과 마이쿠다. 헛날 혼시에 태어난 아이들은 골래기랜 하는데 오늘 드라마 속 골래기들은 슬픈 사연을 고저 신게 맛이 어떤 한 일인지 한번 베려봅서.
우와, <laughs> 이겼다. 어머니, 이거 봐.
어, 예.
어머니, 나 진짜로 잘했지. 기지?
어, 오게. 아이고, 야야. 날 더우난 이제란 그만해요. 이리 올라오라.
안 돼요. 이거 하영 연습행. 내일은 맹수내 거영 몬딱 따먹어야지. <laughs>
에휴, 어디강 잘 사람신가. 이제 가이도 자이만 하실 건디. 장갱 가신가.
아, 참나. 아, 이리 와, 이거 갖고 배려 반갑소. 아, 양 삼춘 게. 양 삼춘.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이번이 어렵게 구해온 건데.
아이고, 어디 보죠.
아이고, 혼자 오십사. 뭐 찾는 거 실수가. 뭐 안 내 코마씨.
보게 보게 보게. 아이고, 어신생이로고. 응? 응?
아이, 뭐 마씨, 뭐 초잠수가.
아, 그래. 담배 꽉 끼시면 하나 사전 보는 어신게. 응? 다. 네가 이디 무사고. 응?
예? 나 아람수가.
아이 아이 무슨 그 무사히처럼 모른 채로 겜신이. 나 저 알동네 맹수아방 아니가.
예? 맹수 아버지 마씨? 아이고 삼촌, 사람 잘못 빼린 생이우다. 난 처음 밤신디.
그 참 이상하다. 분명 진수형 골래기가 주로 꼿꼿이 생겨신데, 응? 저 인혁 이름이 뭐라?
나 이름 마씨?
예.
재민이우다. 성은 김가고.
김가의 재민. 그만시라. 이 사람하고 똑같이 생긴 진수 성은 고간디? 예? 고가. 허, 그 참 이상하다. 아명 비례봐도 똑 닮단 말이여.
어. 아, 참, 그 귀신이 고칼 노릇이 죽어. 에?
아이고, 맹수아방 어떻게 이듣고장?
아, 암행봐도 꼭 닮았단 말이요, 이거.
부사, 뭐가 똑 닮았대 너는 거라.
아니, 나가 저기 그 저기 갔다 오는데 우리 모을에 이 박물 장씨가 새로 와십디다. 아, 그건데 그, 그 박물 장씨가 진수하고 꼭 닮아서래는 한 말씀.
박물장씨가 진수형 닮아서.
예게.
아이고, 맹수아방, 글쎄 박물장씨가 우리 진수형 닮았대면서.
아, 예, 예. 골래기가 저저 꼭 닮아서래는 한 말씀.
그, 그 박물장씨 이신데가 어디라? 어디 서서?
아까 저기 저 당 삼촌네 소시 그 공터 이숙게 거기 있어나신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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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꼭 닮았단 말이야.
걔도 이만석이라도 번한 다행이주. 낼랑 저 어디 서펜데레나 가봐사주.
아이고, 아이고, 이디가 맞은디. 아이고, 어디를 가보란 것이. 아이고, 우리 진철이가 분명한 거 닮은디. 아이고, 어디, 아이고,
몰라니까.
아이 볼, 볼게 하신 게.
아이고, 아이고, 야, 이드시던 박물장씨 어디를 가버렸을까?
해나마시. 예. 예. 아이고, 곳에 상식 끝난 생이라 짐상 저래 갑디다.
아이고, 걔난 어느 제 또시 온데는 없디가.
에이그, 장시하는 사람 몸 내키면 또시 올 테죠 마시. 보난 오늘 장시가 잘 안 되는 거 닮아라마는 내일은 또 남 마을로 갈 테죠 마시.
아이고, 진철아. 아유, 아유.
아버지, 얼른 일어나. 나랑 같이 놀게.
어머니, 어디 갔다 오면 마씨?
어, 저디 문중에 잔치 준비하는 디선 그 집이 강 일 도와줘동함자. 아이고, 걔나저나 니네 오늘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어. 배고프켜. 이거 먹으라. 야, 진수야, 니도 이래왕 이거 호고 먹으라.
아, 먹을 거다.
마, 니도 혼자 먹으라.
아, 아니오다. 난 배 안 고프다. 어머니나 먹읍소.
무사 배 안 고프는 이게 집에 먹을 거 번찍 어신디. 어머니가 하영 어덩 와시나니 조들지 마라. 혼자 먹으라. 마. 아이고, 저 둘인 것이 몰라라. 정팽 골라 시멍도 어멍이 영성 생각하느래. 아휴, 걔나저나 정 아까운 걸 어떤 보내코. 진철아, 이제부터 이 어멍 하는 말 잘 들으라이. 이제부터는 닌 이 어멍 영 못 산다. 저 아방 정 아팡 누엉 있고 니네 성 니영 혼날 혼시에 나신디 날 때 뭐가 잘못되신지사 저 모양이라구나. 이 어멍이 니네 아방 뱅구안하고 진수자이 하루 종일 차장이 서사대난 들어오는 여성 입에 풀칠 못하는 형편이 돼버렸죠. 어디강 우리 식구 몬딱 죽어버러시면 또 해점점하는 산 사람은 살아서 될 거 아니가. 경어제 너난 닐령 보내는 거여. 저디 가민 밥은 안 굶을 거고 옷은 안 벗어 살 거여. 걔난 이제부터는 이 어멍 아방 저 둘의 성은 잊어버려도 저 삼촌 돌아강 잘 먹고 잘 살라이.
예? 어머니, 그거 무슨 말일까? 개민 어머니 혼디 안 사던 거 맞지? 나 안 가제. 어머니 나 보내지 마라. 나 어디서 어머니요 아버지랑 진수성이랑 살제. 예, 어머니, 나가 일행 돈 벌어왔구다. 걔는 나 보내지 맙소.
이제 꼬장 이 어멍이 걷는 소리 어디로 들었시? 네가 저 삼촌 또랑 가사 우리도 살고 니도 산대너나?
경혜도 어머니. 여시야, 무서운게? 어머니가 또려불언.
양 삼촌, 야이 혼자 도랑갑소.
나 안 가네. 나 어머니 나 안 가게 나. 진수상 아버지. 진수상 어머니 아버지 나 안 가게 나. 진수상 아버지.
아이고, 모공 사는 게 못 산디. 가난이 죄여.
양 성님, 무신거경 생각햄수가 사람 오는 줄도 모르고.
와샤.
무사, 무신 일 있수가?
아니야, 옛날 일 생각난.
첨 성님, 옛날엔 저 서편이 동네에서 살았대 너멍에. 성님이 우리 동네 왕 상지가 보죠. 한 십오 년은 되는 거담다.
경태실 거야. 시집에서 살당 아기 아방 죽어분한 또 난 동네 이사강 살단 또시 이들이 와시난. 시집 떠나온 지가 본 이십오 년은 넘은 거담다.
아이고,
아이고, 무사경 연날엔 먹을 거고 꼭 못 살ан 경애신디사.
마수다게 이제사 입에 풀칠은 허영 굶어 죽는 사람이 어쭈마는 연날이사 아팡 죽는 사람보담도 굶어 죽는 사람이 하나신한 게.
걔난 손이 놀민 입이 논대냉 부지런히 손놀령 살았쥬. 경화당 보난 오늘 영 사라지는 걸테주마는.
경언디 성님, 어떤 오늘은 말하는 게 힘도 없고 기분이 영 경해 보염수다.
아휴,
어? 이거 영호형 막 떨리는 건데. <laughs> 뭐 살 거 있수가 골라봅서. 어? 어, 진수다. 아야, 나가 진수디? 경원디 무사. 저 사람한테 나가 이신고? 저 사람이 나? 나가 저 사람? 아이 진짜 나도 모르켜. 에이. 어머니, 어머니,
아이고 진수야게 솔솔 댕기라. 경화당 국물은 못 닦아 지켜.
어머니, 나가 저디 있어.
응? 그 무슨 말이고? 네가 저 어디 시대는 말이.
아이, 나가 저디 아당 있다고 난 영, 영 하는 거 빡 하나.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 분명 어머니가 맞은디 어머니 경언디 어떤 어연 어머니가 이 동네 사람신고 우리 고향은 저 어디 서편인디.
나 안 가래. 어머니 나 안 가게 하나.
진수사! 아버지!
그때 경행 떠나신 뒤 이제왕 처자분들.
이디우다 이디. 아, 저기 저 사람 배려법서.
어디? 어, 어디 말고?
이거 삼촌도 아 저기 안장 술 먹는 사람 맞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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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진철아, 아이고 나 아들 진철아, 아이고 나연아, 아이고 미안하다, 아이고 설른 아기야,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나 아들, 아이고, 아이고 캔디, 네 그동안 어떤 살아시? 네가 무사 이리서 장시어몽 댕겸시.
그때 삼촌 또랑 가신 뒤 얼마 어선 그 삼촌역 예펜 삼촌역 갈라산맛이 경행난 소나이 삼촌 따랑 살아신 뒤 그 삼촌이 옷고다 팡 죽어보나 나 혼자 남아 이것저것 터멍 살았수다. 그때 삼촌 성 땅근에 김씨고 이름은 재민이래 냈수다.
아이고, 아이 경연한 이 고시성이 아니라 김시성이라 놨구나 게. 아이 꼭 닮아선 게. 응. 아이고.
어머니! 어머니! 어, 어머니! 어? 어? 진수다!
야 진수야, 이리 오라. 야이니 네 골래기 하시 진철이여.
나 아시? 진수성.
영원한 웃음과 울음은 가세련 했구나게. 우린 삼촌이 잘 살고 맨날 웃으난 이런 일이신 줄은 몰랐수다.
개난게 아이고 살당분한 영한 날도 다이신 게.
영 헤어졌당 또시 만나기도 힘듭니다. 이건 하늘이 도운 거죠. <laughs>
아이 세종 임금님이 골래기 나면 홍영 쏠도 줬다는 게 많은. 양사님 저, 아 우리도 이 떡이라도 해야 그래 쫙 돌려야 되지 않을구가? 응?
아이고 경어주게.
<laughs> 아이 경계는 경계. 아이고, 아그 저, 그 저 삼촌은 그 저 도색이 마리 냅서. 아 예. 응, 응. 아, 경호고 저 집에 도끼 남성게 그 독도 한 마리 내고. 아이고 이게
아이고, 진수어멍 소망이라 신게 맛이 이제라도 도시 만나난 다행이오다. 개민 오늘 드라마 속에 나온 속담 알아봅주.
아이고, 먹엉 사는 게 못 산디. 가난이 죄야. 아이고.
가난이 죄야. 이 말은 가난으로 인해 죄를 저지르게 된다는 말인디에, 아무리 착하고 성실한 사람도 원체 가난놈인 그 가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범죄를 저지르거나 불행과 고통을 당하게 된다는 그런 뜻이다.
연날이사 아팡 죽는 사람보담도 굶어 죽는 사람이 하나씩 난 게.
걔난 손이 놀민 입이 논대네 부지런히 손 놀령 살았죠.
손이 놀민 입이 논다. 이 말은 손이 놀고 있으면 동달에 입도 움직일 일이 없다는 말인디에, 즉 일을 하지 않행 손이 시험심인 벌리가 어성 입에 들어갈 음식도 없다는 뜻입주. 개난 부지런히 손을 놀려서 먹고 산댄 혼말이오다.
진수성.
영원한 웃음광 울음은 가세레 내꾸라게.
우심광 울음은 갓세다. 이 말은 웃음과 울음은 부부 사이다라는 말인디에, 우심과 울음은 서로 상방 관계의 이시멍도 부부 구추룩 뗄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인 거주마시. 살당 보민 웃을 일 식당도 울 일이 생기고 울 일이 식당도 웃을 일이 생기는 게 우리네 인생 아닐까에? 웃음도 울음도 술이구나 생각하영 편하게 살게 마시. 개민 다음 이 시간에 도시오그다에. 바이바이.